이게 또 얼마나 억까당할라나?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억까를 안 당해야 3승을 할 수 있는 건데
못 본 사이 더 마른 것 같아. 나는 이제 네 언니가 아니야. 그러니 나를 잊고 돌아가.
봉인이 걸리긴 했어.
아직 늦지 않았다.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
그러면 페랑디가 아니라 이 루나를 때릴 거란 말이야.
잘 가라.
이런 건 싫지.
씨, 이렇게 풀려야 돼.
다 쓰러진 이름 위에. 어디 가요?
어디로 갈까?
네, 사랑을 맹세합니다. 맹세한 대로 함께 해드리죠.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
어른스러운 선글라스?
어째서 여기에 너를 받아줄 수는 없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말로 저절을 느껴보거라.
이거 누구야? 엘비라야? 엘비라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거 죽겠는데? 오씨, 살았다.
아직 살아있었네?
어이, 죽는 줄 알았네, 씨.
마음에 들어. 괴로운 그 표정.
지쳤어? 이제 시작인데? 이번엔 내 차례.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자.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
예.
각오하라고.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이제 시작입니다.
급한의 손길?
피하는 게 좋을 거야.
미지를 밝히는 등불이여.
귀찮아. 이건 몰랐지?
패배를 안겨주지.
뭐야, 초코는 또 언제 갔어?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 받아낼 수 있겠어?
이거는 무조건 카리나. 얘가 살아있어야 사첼이 이슬 그 패시브를 발동하거든. 이거 이러면 죽나?
영광으로 알거라.
빛이여, 나에게 힘을.
이거 현혹 터져서 죽진 않았어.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샤! 재미있겠어.
이번엔 내 차례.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맛있어 보이네. 안타까워라. 기대해도 좋아.
아! 아, 지진 않았거든.
용기를 가져요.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굽어 살피소서.
아, 엘비라 주는 거 좀 아쉽네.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점점 불타오르는데? 너 마음에 들었어. 패배를 안겨주지. 차!
부족한 저도 조금은 도움이 됐군요.
오랜만에 드립에 써야 되겠다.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자비를 베풀 너무나 무가치한 존재고.
아직이에요.
명령하지 마라. 처리해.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 전부 조각내줄게.
아, 반격 지랄.
울지 못하는 이를 위해.
지랄 한다 진짜.
네, 당신의 곁에 있으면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 머저리들. 잘 가라. 네, 영원을 약속해요. 계획.
나는 왜 반격 안 해? 어이가 없네.
제가 당신의 실력을 잘못 판단했나 보군요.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걱정할 것 없어.
점심은 젤리가 좋겠어.
허울뿐인 정의군요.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
격조 높은 전투를 보여드리죠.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허점 투성이군요.
새로운 재물인가? 의욕의 눈먼 자요. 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아, 해파리다. 하? 절 움직이게 한 죄는 큽니다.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 저의 비밀을 아니
야, 이거 무의식 이세 쓸 뻔했다. 이세 썼으면 나 좆됐어.
돌려보낼 없어요.
이거 봉인이 지금 없어가지고 저거 풀리거든.
어리석은 아에로다.
이러면 이제 얘는 깡통된 건데.
악연을 끝낼 때가 왔. 제가 두렵나요?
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
허울뿐인 정이군요.
Good. 아, 몰라. 잠비 해줘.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어, 빠르네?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이거 그럼 세나 찔릴라나? 그럼 사군데.
내 손을 더럽힌다는 건 영광으로 알거라.
8700. 어, 이거 죽겠는데? 하!
정말 가상하군.
괜찮아, 괜찮아.
여기가 비었구만.
아직까지 괜찮아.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다고.
평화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악인이 되어드리죠. 주저하지 마.
알았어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거는 안 돼. 아, 이거 세나가 아니라 크라우를 데려왔어야 되는데.
기대하시라!
번개보다 빠르게. 내가 네 곁에 있어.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 이젠 후회도 늦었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아무래도 이 세계에
야, 잠비님이 해주신대.
이 자리는 없겠어.
한계라는 건 없어. 기동병기 시스템 가동. 꿰뚫자 지크프리드.
크림빵 군단 집합!
역시 우리 막을 순 없어.
라라루는 아쉽지만 잘 가고. 어, 뭐야, 살았네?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
승리가 코앞이네.
실력 차이가 느껴져?
바쁘다 바빠. 몸이 10개라도 부족한걸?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 공포는 지배를 원해.
너무 감동하지는 말고.
넉넉히 있지 말라고. 어라? 내 차례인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보잘것없는 저항.
아, 대황산.
이쯤에서 끝내자.
잠비님이 해주셨네.